와, 이 갈치김치는 진짜 역대급이다, 진심. 와. 안녕하세요, 살림맨입니다. 명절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전 추석이 끝나자마자 냉장고 채울 겸 어김없이 코스트코를 다녀왔는데요. 오늘은 명절 요리 하시느라, 가족분들 케어하시느라 지치신 분들을 위해 간편한 음식, 그리고 정말 맛있는 꿀템들부터 항상 모르고 지나쳤지만 의외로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란 제품까지 쏙쏙 핵심만 빠르게 보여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내 제품들은 영상 제일 뒤 캡처타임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와, 이 맛도리를 왜 저만 몰랐나요? 간편하게 해먹고 싶어서 키트 제품 하나 구입해봤는데 먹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이 소라무침 키트인데요. 한 팩 가격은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제품 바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소라 초무침이고 튀르키예산 핏불 고등쌀과 국산 야채들로 구성해둔 제품이었습니다. 들어있는 구성들은 소라 한 팩, 모듬 야채 한 팩, 소스 한 봉, 이렇게 세 봉지가 끝이었고 그냥 다 때려넣고 비벼 먹으면 땡인 제품입니다. 일단 소라를 뜯어서 흐르는 물에 깔끔하게 세척을 해주었고 야채들도 포장을 뜯고 물에 씻어주었습니다. 야채들을 보니 양배추, 오이채, 양파채, 미나리, 당근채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잘 씻은 소라들도 보여드리면 탱탱하고 큼직하니 실하고 상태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씻어둔 야채에 소라들 부어주시고 소스 짜 넣어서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주문을 외우며 요리조리 잘 비벼주시고요. 전 고소함을 업해주기 위해 참기름을 좀 더 추가해서 둘러주었는데 참기름이 있음 뭔들. 골고루 비벼준 소라무침을 이쁘게 플레이팅 해주시고 요리의 완성 깨깨깨깨깨 뿌려주시면 끝입니다. 비주얼 한번 보고 가실게요. 벌써 침 삼키신 분들 계시죠? 딱 걸리셨습니다. 소라들도 튼실하고 크기가 한 입에 먹기 딱 적당해서 좋았고 야채들이랑 궁합이 기가 막혔는데 특히 미나리 맛이 싸르르 올라오면서 정말 밸런스가 기가 막혔고요. 식감이며 퀄리티며 너무 만족했고 이렇게만 먹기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자, 잠시만요. 소면 좀 삶아왔습니다. 소면에 소라무침 딱 올리고 참기름 한 바퀴 둘러주시고 같이 버무려 먹어주면 정말 정말 맛있으니 꼭 제발 한 번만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혼자 먹긴 아쉬워서 부모님 댁에 가져가서 함께 먹었는데 크, 저희 가족들도 너무 맛있다며 다같이 정말 맛있게 함께 했습니다. 왜 지금 알았지? 할 정도로 맛있게 먹어서 재구입 의사 이백 퍼센트 있고요. 혹시 소라무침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면 추천드려 볼게요. 이만 사천 원의 행복이었습니다. 장모님께 사과 한번 드리고 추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어머님께서 정말 맛있는 김치를 직접 만드셔서 공수해 주시기 때문에 김치를 사 먹을 일이 없는데 이건 시식코너에서 뭐지? 하고 한입 먹어보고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광명점에 놀러갔다가 구매한 아워홈의 구씨방가 갈치김치인데요. 만 구천구백구십 원에 구매를 했고요. 국산 제주갈치와 국산 배추, 국산 무, 국산 고춧가루로 만들어 너무너무 나이스하고요. 아워홈의 저온 숙성 공법으로 최적의 시간 동안 익혀 완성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구성 바로 보여드리면 팔백 그램 김치가 두 팩이 들어있었고 이 플라스틱 팩도 재활용이 가능할 정도로 튼튼한 통이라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지금 몇 시죠? 아, 맞다 맞다. 김치를 보여드릴 시간이죠. 김치 바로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면 석박지라고 불러도 될 만큼 큼지막한 무가 들어있고 이런 갈치 조각들이 잘 섞여져서 보여지는 게 누가 봐도 이름답게 갈치김치 같았습니다. 냄새도 너무 시원한 김치 냄새에 빨리 흰쌀밥 가져와야 할 비주얼이었고요. 전체적인 김치의 영롱한 자태 한번 보고 가실게요. 따라라라라. 이건 무엇보다 그냥 김치 본연의 맛을 즐겨주기 위해 흰쌀밥만 가져와서 먹어볼 건데요. 그냥 김치만 먼저 한 입 딱 먹어도 칼칼하고 시원하면서 역시 김치냉장고에 며칠 더 넣어두니 훨씬 더 시원하니 시식코너에서 먹었던 것보다 더 맛있어서 너무 좋았고, 흰쌀밥 위에 얹어서 먹었는데 뭐 이건 말해 뭐 할까요? 요 갈치맛도 깔끔하니 좋았고 김치와 같이 먹어도 아삭아삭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 무도 크 빠지면 섭섭한 맛 너무 좋았고, 김치야 뭐 각 지역마다 특색 있고 맛있는 김치들이 너무너무 많지만 이런 생선김치 또는 특색 있는 김치 찾으시는 분들께는 정말 괜찮은 제품이 될 것 같고, 저도 너무너무 맛있게 먹어서 남은 김치도 어떻게 활용해볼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역시 라면에도 먹어봤는데 이거야 뭐 말해 뭐 할까요? 아 그리고 공구 안내 잠시만 드리고 갈게요. 저희처럼 코스트코나 대형마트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계획과 다르게 버려지는 식재료들로 골머리 썩은 경험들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 이런 고민은 이제 그만! 지난주 끝났던 지켜백과 함께 사용하기 너무나도 완벽한 아이템, 고기, 야채, 식재료를 최대 다섯 배 오래 보관은 물론 식비를 엄청나게 절약해주는 살림맨의 인생템 바캔을 아주 좋은 가격과 구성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공구는 구월 마지막 주 목요일인 이십육일부터 삼십일 월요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살림맨 사전구매 시청자분들만의 특별 혜택으로 공구 시작과 함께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 세 분 추첨해서 소비자가 이십만 원 상당의 트라이얼 키트 무료로 보내드리는 체험 이벤트 포함 어마어마한 혜택들도 준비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서 시크릿 사전구매 신청하셔서 누구보다 빠르게 수령 선점해보시고 특별 혜택까지 싹 다 받아가 보세요. 그럼 고정 댓글 및 설명란 체크 체크! 주말이면 간단하게 아침에 드시고 싶은데 그럴 때 딱인 제품 추천드려 볼게요. 바로바로 짜먹는 potato egg 샐러드인데요. 가격은 일 점 삼 킬로그램에 만 구백구십 원이었고 에그만 들어있는 에그 샐러드, 감자와 에그가 함께 들어있는 감자 에그 샐러드 두 종류가 있었습니다. 그냥 제품명 그대로 간단하게 짜서 먹어주면 땡인 제품이고요. 그냥 먹어도 맛있고 빵에 올려 먹어도 맛있고 야채들과 함께 페어링해도 좋은 제품입니다. 짜먹는 제품답게 이렇게 사이드 쪽에 짜기 좋게 캡이 달려 있었고요. 바로 짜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부드러운 텍스처의 감자 에그 샐러드가 나옵니다. 그냥 먹어도 물론 맛있었지만 전 역시 빵에 발라 먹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모닝빵 꺼내서 반을 갈라 짜 먹어도 아주 간편하고 좋았고요. 살짝만 응용하면 더욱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응용하는 두 가지 방법은 감자 에그 샐러드 넉넉히 짜주시고 스리라차 소스 있잖아요. 매콤함을 up하기 위해서 스리라차 소스 취향껏 넣어서 섞어주시면 매콤한 감자 에그 샐러드가 만들어지고, 이건 또 저희가 사랑하는 pita bread 요거랑 궁합이 정말 기가 막힌데요. Pita bread 반 갈라서 아메리칸 치즈 반씩 넣어주고 spicy potato egg 샐러드 샥 넣어주시면 음 매콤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만족하실 방법이실 거라 꼭 한번 해서 드셔보시고요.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에그 샐러드를 짜서 집에 있는 옥수수 콘을 추가해서 섞어 먹는 방법인데, 요건 달달함이 up되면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아이들 간식으로도 너무 좋아서 꼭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오리지널, 스파이시 버전, 그리고 아이들 버전까지 다양하게 원하시는 방법으로 즐기기 좋아 간편한 아침을 위해 보일 때 한번 카트에 딱 넣어오시면 오 역시 살림맨 오 하실 제품이 될 것 같아 추천드려 볼게요. 아 그리고 매주 업데이트되는 코스트코의 신상 정보들, 제품 활용법들에 대한 소식들 원하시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와 이번에 가성비 정말 좋은 제품 보여드려 보려고요. 바로 씨제이 갓소 우동인데요. 매콤한 아이도 있고 갓소 버전도 있는데 이천 원 세일 중이라 칠천구백구십 원에 get해왔고요. 육 인분이 들어있으니 일 인분에 약 천삼백 원에 맛있는 우동 한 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괜찮죠?
가쓰오 엑기스로 깊은 풍미를 자랑하는 가쓰오 우동인데요. 우동이라 나트륨은 어... 아 이건 그냥 못 본 척 하시죠. 일단 구성은 우동면 여섯 개, 건더기 여섯 봉, 그리고 가쓰오부시 여섯 봉, 그리고 액상소스 여섯 봉, 이렇게 네 가지가 여섯 개씩 총 육 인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삼백오십 밀리리터 물을 끓여주시고 물이 끓으면 액상소스와 면을 넣고 탱글한 식감은 이 분, 부드러운 식감을 원하시면 이 분 삼십 초 면을 풀어가며 끓여주시고요. 자, 조리가 되면 건더기와 가쓰오부시 넣어주시면 끝! 전 어제 먹다 남은 새우튀김 하나 올려서 먹어주었는데 국물도 진하고 코스트코에 파는 우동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고, 날씨가 추워지기 전에 냉우동으로도 한번 만들어 먹어보았는데요. 찬물 이백 밀리리터 준비해주시고 액상소스 부어주시고 설탕 반 스푼, 식초 한 스푼 넣어 저어주신 후에 냉장고에 보관해주시고요. 우동면 끓는 물에 이 분 정도 저어가면서 끓여주시고 면이 익으면 찬물에 면을 식혀줍니다. 더욱 시원하게 먹기 위해 얼음도 추가해서 차갑게 만들어 주었고요. 면을 그릇에 담고 준비된 소스 부어주시고요. 건더기 투입, 그리고 가쓰오부시 투입. 아, 그리고 마지막 꿀팁이 하나 있는데요. 지난번에 추천드린 디톡스 레몬칩을 하나 딱 넣어줬는데 이거 끝장나더라고요. 없으시면 라임이나 생레몬 슬라이스로 대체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았고, 요게 맛도 좋아지지만 레몬 하나 꼽아줬는데 비주얼이 아주 그냥 면도 아주 쫄깃쫄깃 시원 차갑 아주 나이스하고, 이 건더기도 냉우동이라 그런지 눅눅해지지 않고 튀긴 고명처럼 바삭하게 싹 들어오고, 요 레몬의 향이 샤르르 우동 전체 그리고 국물에 싹 퍼지면서 밸런스를 잡아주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날씨 더 추워지기 전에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일할 때 꼭 쟁여야 하는 제품 중 하나라 요 씨제이 가쓰오 우동 제품 강추드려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매콤 우동도 혹시 드셔보신 분들 계신가요? 매콤이 맛도 궁금하긴 하네요. 드셔보신 분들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어, 맛있는 음식 추천드렸으니 이번에 디저트 한번 가야죠. 크림브륄레 보여드려 볼게요. 가격은 백오 그램짜리 여덟 개가 만 팔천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개당 이천삼백십일 원꼴. 크림브륄레는 부드러운 바닐라 커스터드 크림 위에 달콤한 설탕을 얹은 프렌치 스타일 디저트인데요. 칼로리는 개당 이백육십 칼로리이고 냉장 보관 제품입니다. 유통기한은 약 일 개월 정도 되었고 구성 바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작은 병에 바닐라 커스터드가 들어있고 위에는 은박 패킹에 설탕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병이랑 설탕 이렇게가 한 세트이고 총 여덟 개가 들어있었어요. 바로 한번 녹여보시죠. 제품 개봉한 후에 설탕을 얹어주시고요. 설탕을 좀 펼쳐둔 후에 토치로 설탕을 녹여줍니다. 파이어! 적당히 설탕이 녹으면 그대로 냉동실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넣어주시고 식혀서 드시면 되는데요. 십오 분 뒤 나온 크림 브륄레 비주얼 죽이쥬. 스푼으로 살짝 긁어주면 소리 들리죠. 톡톡 깨트리며 먹는 재미가 있는 아이고 엄청 부드러운 식감, 약간 순두부를 뭉쳐둔 느낌스에 생각보다 달지 않아서 좋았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디저트로 먹기 아주 나이스했고 이게 또 좋은데 유리병이 이쁘게 생겨서 다 먹고 깨끗이 씻어주신 뒤 액세서리 정리함 등으로 활용하기도 좋아 일석이조 느낌. 조금 색다른 디저트 원하시는 분들 해먹는 재미도 있는 아이템이라 기분 전환 겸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려 볼게요. 그리고 아이가 아빠 아빠 이거 이거 노래를 불렀던 간식 하나 사본 김에 보여드려 볼게요. 미니 초코 와퍼콘인데요. 삼백구십칠 그램짜리 한 봉이 만 삼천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제품은 별거 없어요. 말 그대로 미니 초코 와퍼콘인데요. 월드컵 먹고 아이스크림 뒤 꼭다리 초코 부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그 제일 베스트 파트만 모아둔 제품이에요. 완전 꿀이쥬. 제품 열어보면 지퍼백 포장에 이런 미니 초코 와퍼콘들이 들어있었고요. 이거 그냥 생각하시는 그 맛이에요. 크기도 한 입에 먹기 딱 적당했고요. 맛도 맛있었고 꿀팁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위에 몇 개 얹어서 아이스크림 한 입, 와퍼콘 한 입 먹어도 너무 맛있고 와퍼콘 위에 아이스크림 살짝 올려 먹어도 크 먹는 재미까지 있는 간식이었습니다. 아이가 너무 좋아해서 먹다 보니 며칠 만에 없어지긴 하더라고요. 네, 오늘도 이렇게 코스트코에서 구매한 여러 제품들 보여드려 보았고요. 오랜만에 끝까지 다 봐주신 분들을 위해 시크릿 이벤트를 준비해봤는데요. 추석도 끝났겠다. 날씨도 슬슬 풀려가고 있는데 나중에 따뜻한 커피 한 잔 드시라고 총 열 분 추첨해서 스타벅스 커피 교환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자연스럽게 이벤트 참여 이런 댓글이 아닌 그냥 하고 싶은 말이나 저에게 궁금한 것들 자연스럽게 달아주시면 참여 완료가 되고 다음 주 금요일에 열 분 추첨해서 대댓글로 당첨 소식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살림맨 채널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다음 주 이십육 일 목요일부터 진공 밀폐용기 끝판왕 바켄을 공구 최저가 혜택 및 이벤트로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 및 고정 댓글에 가셔서 살림맨 시크릿 사전구매 신청하시어 구독자님들, 사전구매자님들을 위한 시크릿 특별 혜택 꼭 확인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다음 주에 바켄 공동구매 영상과 코스트코 추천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십일 점 칠만 명의 구독자님들, 이번 주도 모두 모두 즐거운 살림 하시고 코스트코의 신상 및 활용 팁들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모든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비밀인데 다음 주 추천템 진짜 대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바이! 이어지는 캡처 타임!